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 코난테크놀로지입니다. 차트 살펴보시죠. 와, 우리 이 코난테크놀로지 진짜 오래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죠? 수익은 별로 안 되고 맨날 이제 말, 말만 많고, 그렇죠? 올렸도 올렸도 오르지도 않고 진짜. 아, 그 진짜 빨리 털고 싶은데 그러니까요.
아우, 빨리 털고 싶은데 쌤 아저씨 오신다 그래가지고.
샘 올트먼 또 온다고 그래가지고 또 같이 엮여서 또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.
아.
뭐 살펴보게 되면 저희가 진짜 작년 한 시월 달서부터 이제 계속 살펴보고 있었어요. 그때 저희가 이제 칠만 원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무상증자 한다 그래서 아, 이거 좋은 소식이다. 좀 기다리자 했는데 상장하자마자 밑으로 확 뺐다가 다시 한번 올렸죠. 이제는 십일월 구일 정도에 보면은 이제 기다리던 타점 왔다. 그래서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, 예전에 칠만 원 보던 단가하고 똑같은 단가니까 여기서 지켜보자 라고 했는데 움직임이 별로 없었어요. 움직임이 별로 없었고, 또 이제 추가 매수를 좀 한번 해보자. 또 안 들어가신 분들 다시 좋은 타점이 왔으니까 좀 들어가 보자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, 요, 요 글들을 보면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육백오십 번 글이니까 십일월 이십구일 날 또 보게 되면 좋은 흐름으로 갈 것 같다 라고 해서 삼만 칠천 원에서 다시 한번 매수 의견 또 신규 매수자분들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남겨놨는데, 일단 차트를 보게 되면 지금 모양새는 사실 좋아요. 우리가 이제 너무 일찍 선제 타격을 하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, 일단 차트 모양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고점에서부터 기간을 두고 적정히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매집을 하는 구간에서 조금 서서히 빠지다가 이 고점이 낮아지는 부분을 추세를 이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탈을 한 부분에서 좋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. 지금 보게 되면 이평선들도 지금 육십 일 이평선서부터 밑, 밑에 쪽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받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, 또 오늘 좋은 모습으로 보여줬었던 거는 이제 갭상을 한 뒤로 조정을 주지 않고 위쪽으로 계속 달려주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원래 목표로 두었었던 가격 사만 천육백오십 원에서 일단 우리가 일부를 덜어내자. 그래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, 이게 지난 십이, 아니, 시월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네 달 동안에 십이 퍼센트인데 사실 밑으로 빠질 염려는 별로 없었어요. 근데 수익이 좀 아쉽습니다. 좀 너무 아쉽고, 진작에 이제 다른 종목으로 좀 했으면 좀 좋은 수익이 좀 더 났을 텐데라는 아쉬움도 있는데, 지금 시점에서 코난테크놀로지를 분석을 하자면 추세의 시작이다. 근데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왔으니 일단 익절을 끊어내고 그 다음에 한번 보자. 그래서 익절을 끊어낸 이유는요, 이전에 차트가 이제 흘러내렸을 때 약간 이제 반등에 대한 기미가 보였었던, 매집을 했었던 구간이 있어요. 그 구간이 사만 이천 원 정도 구간이고요. 다시 한번 올라왔을 때 사만 이천 원 구간에서 계속 저항을 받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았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 한 번은 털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또 긴 시간을 또 밑에 쪽으로 볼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지지라인 생각했었던 이제 삼만 천이백오십 원에서 삼만 이천이백오십 원 구간을 지지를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위쪽에 있는 매물대들 쌓아놨었던 것을 또 매집을 또 해놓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차트입니다. 그래서 추세 이탈을 했고요. 이평선 받치고 있고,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A, A, B, C 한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가는 차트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오만 천구백 원까지 올라간 상태에서 털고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다 라고 보여주고요. 지금 신규 매수 관점에서 본다, 코난테크놀로지 신규 매수 관점에 본다 그러면 단타 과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지지라인을 사만 천육백오십 원을 잡아놓고 시초가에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 밑으로 빠지는 흐름이 나온다? 그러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단타, 단기 요 관점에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, 오만 천구백 원에서 일단 털고 나와야 된다. 오만 천구백 원 자리는요, 이전에 그러니까 A 파동, B 파동, C 파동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이 A 파동이 나온 자리에서 이전에도 지지를 받았었고요. 그리고 이 이후에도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내려간 가격이에요. 그러니까 이 가격에서는 털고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오만 천구백 원까지 보고요. 우리 포트폴리오에서 좀 제외하고 다른 종목을 좀 더 집중해서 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코난테크놀로지 십이 퍼센트 수익, 좋은 수익이지만 기간에 비하면은 조금 약하다. 그러니까 한 달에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씩 오른 종목이다. 마음고생을 좀 많이 했다. 뺄지 말지 맨날 고민을 하고 좀 아쉽네요. 아무튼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. 오만 천구백 원이 온다라고 하면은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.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좋은 대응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돈이머니 네이버에서 돈이머니 검색을 하시면 유료 멤버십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안정적으로 끝까지 갈 수 있는 근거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유안타증권과 돈이머니와 함께한 이벤트 내용들이 하단에 적혀져 있으니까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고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